자, 스텝 3로는 무엇이냐면 두 문장이 한 문장으로 되는 겁니다. 자, 두 문장이 한 문장이 되는 거고 이 개념을 반드시 잡아주셔야 되는 이유는 학교에서 이 개념을 가르쳐줬다 그러면은 서술형 응용 문제로 자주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당연히 뭉치는 거는 저희들이 알고 있는 classical한 example인데 한 문장, 두 문장을 다시 찢어 놓는다고 하죠. 이 찢어 놓는 문제가 서술형은 정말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암기와 전혀 무관한 것이고 그리고 오히려 본문에서는 한 문장으로 돼 있는 거를 응용 서술형 문제 두 문장을 찢는 그런 문제가 각 문장당 3점, 크게는 4점씩 이렇게 배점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꼭 연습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두 문장에서 한 문장이 됐었을 때 어느 부분이 빠지는가를 꼭 보여줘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I have a friend, 그럼 얘가 문장 1이죠. 그럼 she's tall 이게 문장입니다. 그럼 이게 지금 한 문장으로 됐었을 때는 뭐가 빠지는가? 얘가 빠지죠. 그럼 얘가 빠진 대신 뭘로 들어옵니까? who로 들어오죠. 자, 그러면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주셨을 때 어느 부분이 빠지냐? 주어가 빠진다. 그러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야 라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라는 개념까지는 알고 있지만 이게 왜 주격이냐, 왜 목적격이냐. 뭐 내신을 많이 해보신 선생님들 아니면 이미 경험해보신 선생님들은 이 부분을 잘 공감하실 겁니다. 아이들이 관계대명사 개념까지는 오케이. 하지만 그걸 주격과 목적격을 구분지어야 할 때에는 상당히 많은 confusion이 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스텝 1, 2까지는 괜찮다 이거예요. 선행사 다 외웠다. 스텝 1 형용사 적용 다 이해했다. 근데 스텝 3에서 이 한 문장을 당연히 그 개념에서 무엇이 빠지고 더 나아가 왜 빠지는지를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she가 빠졌다. 자, 아, 나는 친구가 있고 그녀는 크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녀 대신에 말 그대로 그녀는 이렇게 접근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럼 그녀가 빠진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대신 얘가 들어온 거기 때문에 주격인 거야. 그럼 주격이라는 것은 문장의 주인공이지. 그럼 주인공이 빠지니까 주어야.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은 오히려 학생들